네 노력도 필요하노라. 나를 신뢰하여 노를 젓는 사람은 자신의 노를 의지하지 않을 것이며 물의 흐름에 몸을 맡기고 표류하지 않으리라. 그렇지만 내가 보여주는 길이 조류를 거스르기 때문에 내가 사력을 다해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으며 내 노력으로 어려움을 극복해야 하는 때도 있노라. 하지만 그 힘과 기쁨은 언제나 나를 통해 얻을 수 있으리라. 어부였던 내 제자들이 해변 근처에서 물고기를 즉시 낚은 것이 아니었노라. 나는 인간의 노력을 취해 축복하노라. 내게는 인간의 노력이 필요하고 인간에게는 나의 축복이 필요하나니 이것이 바로 성공을 이루는 협조의 비밀이라.